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전통시장, 그만큼 화재 안전 예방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렇게 수많은 점포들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전통시장에 혹시나 불이라도 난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화재 사고를 미리 예방하고 빠르게 대응하기 위한 전통시장 화재 안전 지원 사업. 요즘 전통시장에는 이처럼 곳곳에 보이는 소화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곳 대림중앙시장에도 보이는 소화기가 40여 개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방차가 도착하기 전 화재 대응 골든타임인 5분 내에 신속하게 자체 대응하기 위한 노력들인데요. 모든 사고는 발빠른 대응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사고가 일어나기 전 미리 점검하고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렇다면 화재 요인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먼저 전통시장 소방, 전기, 가스 시설물에 대한 화재 안전 점검으로 화재 발생 요인을 파악, 제거함으로써 안전한 시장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점검 대상은 전통시장 특별법에 의한 전통시장을 대상으로 3년 주기 점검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전액 국비 지원으로 소방, 전기, 가스, 분야별 전문기관을 통해 화재 안전 점검을 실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소화설비 사용법, 화재 발생 시 대처 요령, 소방시설물 안전관리 등 상인의 화재 안전의식 제고를 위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전통시장 화재 원인 1위는 바로 전기시설 요인으로 인한 화재입니다. 이를 위해 전통시장 노후전선 정비 사업도 지원하고 있는데요. 시장 개별 점포 전선을 정비해 화재로부터 안전한 전통시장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지원 대상은 전통시장 특별법에 의한 전통시장, 상점가, 골목형 상점과 상권 활성화 구역인데요. 개별 점포당 최대 250만 원 내로 전선의 노출 및 노후화된 전기시설을 개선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아무리 사고 예방과 점검을 철저히 해도 돌발 상황은 예외 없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를 위해 화재 안전시설 설치 사업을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재 알림시설 설치 사업이란 개별 점포에 유무선 감지기를 설치하고 관할 소방서와 연계된 자동화재 속보 시스템을 통해 시장에 불이 났을 때 화재 사고를 소방서와 상인에 자동으로 알려줌으로써 시장과 상인 모두를 더욱 안전하게 만드는 정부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에 선정되면 개별 점포당 최대 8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원 대상은 어떻게 될까요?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에 의한 전통시장, 상점가, 골목형 상점가, 상권 활성화 구역 중 영업점포의 30% 이상 신청 및 영업점포 기준 민간 화재보험 및 화재공제 가입률 40% 이상을 충족하는 곳이면 되는데요. 화재가 나도 빠르게 확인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화재 알림 시설 설치 사업을 신청해 보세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전통시장, 안전을 지키는 것이 곧 모두의 생명과 행복을 지키는 일이겠죠. 365일 행복한 생활을 위해 화재 안전 생활하자고요.